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구일 LA 온누리교회 가정에서 함께하는 영상새벽 예배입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십구 편 일 절에서 십사 절 쏟아 부으시는 말씀, 올려 드리는 찬양입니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창공이 그 손으로 하신 일을 보여줍니다. 날이면 날마다 말씀을 쏟아붓고 밤이면 밤마다 지식을 나타냅니다. 말도 언어도 없고 들리지도 않는 그 소리가 온 땅에 퍼져나가고 그 말들이 세상 끝까지 이릅니다. 그분이 해를 위해 저 하늘에다 장막을 치셨습니다. 해가 자기 방에서 나오는 신랑같이 경주하는 힘센 장사같이 기뻐하며 하늘 이 끝에서 올라와 반원을 그리며 하늘 저 끝으로 집니다. 그 뜨거운 열기를 피해 숨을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해서 영혼을 되살리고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해서 어리석은 사람을 지혜롭게 만들며 여호와의 율법은 올바르니 마음의 기쁨을 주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전해서 눈을 밝혀줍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신성한 일이라 영원히 지속되며 여호와의 판결은 참되고도 의롭습니다. 이는 금보다 순금보다 더 귀하고 벌집에서 뚝뚝 떨어지는 꿀보다 더 답니다. 주의 종들이 이것들로 경고를 받아 이를 지키면 큰 상이 있습니다. 누가 자기 실수를 낱낱이 알 수 있겠습니까? 내게 감춰진 잘못을 깨끗하게 하소서. 또한 주의 종이 알고도 죄짓는 일이 없게 하시고 그 죄가 나를 지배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러면 내가 흠이 없게 되고 큰 죄에서 결백할 것입니다. 오 여호와여, 내 반석이여, 나를 구원하신 주여, 내 입의 말과 내 마음의 묵상이 주께서 받으실 만한 것이 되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찬양받기 합당하신 분께 우리의 경배와 찬양을 드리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주께서 높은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도다. 천사들이 모여서 서로 장화하되 외치니 그 소리는 성전에 가득하도다. 거룩 거룩 거룩하다 만군의 여호와 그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시도다. 거룩 거룩 거룩하다 만군의 여호와 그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시도다. 충만하시도다. 아멘.
할렐루야. 칠월 이십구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 시작하신 여러분에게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가끔씩 문득 제가 하나님을 알게 된 것, 그분을 믿고 그분의 자녀가 됐다는 것이 갑자기 느껴지면서 감사할 때가 있습니다. 이 부족한 내가 하나님을, 하나님이 계심을 알고 그분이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구원해 주셨다는 것 또한 알고 믿게 된 것, 이 모든 것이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님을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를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알려주시고 믿음을 선물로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은혜의 시작, 그 시작이 오늘 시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시편에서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드러내시는 대표적인 두 가지 방법에 대해서 노래합니다. 그 첫 번째는 바로 하나님께서 만드신 창조 세계를 통해서 하나님이 스스로를 이렇게 드러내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창공이 그 손으로 하신 일을 보여줍니다.
날이면 날마다 말씀을 쏟아붓고 밤이면 밤마다 지식을 나타냅니다. 말도 언어도 없고 들리지도 않는 그 소리가 온 땅에 퍼져나가고 그 말들이 세상 끝까지 이릅니다. 그분이 해를 위해 저 하늘에다 장막을 치셨습니다. 해가 자기 방에서 나오는 신랑같이 경주하는 힘센 장사같이 기뻐하며 하늘 이 끝에서 올라와 반원을 그리며 하늘 저 끝으로 집니다. 그 뜨거운 열기를 피해 숨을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어떤 작품을 보면 그 작품을 만든 사람이 떠오를 때가 있습니다. 그 예술가에 대해서 더 많이 알면 알수록 그 작품을 보고 그 사람의 마음도, 이 작품을 만든 목적도, 표현 기법도 많은 것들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작품에 그 사람이 드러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세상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상, 이 자연 만물을 보면 하나님이 느껴집니다. 그 세상에 하나님의 지문이 찍혀 있고 하나님의 숨결이 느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창조주에 대해서 어떤 때는 어렴풋하게, 또 어떤 때는 너무나 확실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다윗도 그 하나님을 고백하고 있죠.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한다고 합니다. 창공이 그 손으로 하신 일을 보여준다고 하죠. 자연 만물이 그 만드신 하나님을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말도 언어도 없고 들리지도 않지만 그 소리가 온 땅에 퍼져 세상 끝까지 이른다고 기록하고 있죠. 그럼 정말 멋있는 표현이지 않습니까? 들리지 않는 소리가 온 땅에 선포되고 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도 이 들리지 않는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요즘 전기차가 많아졌습니다. 전기차는 조용하기 때문에 보행자의 안전을 위해서 인공적으로 만든 소음을 내도록 그렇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소리가 어찌나 잘 들리는지 제가 이렇게 주차를 하고 있으면 그 소리 때문에 제가 왔다는 것을 가족들이 다 알게 됩니다. 제가 말로 나 왔어 라고 얘기하지 않아도 그 소리만 듣고 제가 온 것을 가족들이 알아채는 거죠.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한국의 예전 쓰레기차에서 엘리자를 위하여 소리가 들리면 후진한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었죠. 자연의 소리도 그렇습니다. 바람의 소리가, 파도의 소리가, 새들이 지저귀는 그 노랫소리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위대하고 아름다운 자연을 볼 때 우리는 들리지는 않지만 눈에 보이는 소리가 분명히 있음은 알게 되는 거죠.
아무도 없는 이집트 사막의 그 고요함, 또 히말라야 높은 산에 홀로 있을 때의 그 적막함이 하나님을 느끼게 한다고 선교사님들께 들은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그 자연을 통해 지금도 하나님의 영광이 선포되고 있습니다. 말도 언어도 없고 들리지도 않는 이 소리를 우리는 들을 수 있는 것이죠. 특별히 다윗은 태양, 해를 들어서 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해를 위해서 해가 쉬고 머물 수 있도록 하늘을 장막으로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정해 놓으신 길을 따라 태양이 이쪽에서 떠올라 반원을 그리고 저쪽으로 지고 있는 거죠. 이 해는 마치 신혼방에서 나오는 신랑처럼 또 경주하는 힘센 장사처럼 기뻐하며 힘있게 역동합니다. 아무도 이 열기를 피할 수 없다라고 기록되어 있죠. 다시 말하면 모두에게 비치는 햇빛처럼 하나님의 영광이 모두에게 비춰지고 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를 다윗은 다르게 표현해서 이 절에 보면 낮과 밤이 말씀을 쏟아붓고 지식을 나타내고 있다라고 얘기하죠. 쏟아지는 햇빛처럼 하나님께서 자신을 드러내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바울은 로마서에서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로마서 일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세상이 창조된 이후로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것들, 곧 그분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분이 만드신 만물을 통해 명백히 보여 알게 됐으므로 그들은 변명할 수 없습니다. 아멘. 아무도 변명할 수 없도록 하나님께서 자신을 드러내셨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해가 뜨면 오늘도 우리는 느낄 수 있는 겁니다. 떠오른 해를 보면서 하나님이 계시구나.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시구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보호해 주시는구나. 이것을 깨달을 수 있는 거죠. 들리진 않지만 그 소리가 우리에게 들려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그 따뜻한 햇빛을 우리에게 비춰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은혜를 경험하고 감사하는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숨길 수 없는 하나님의 영광이 계속해서 선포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깨닫지 못하는 그런 어리석은 인간들의 모습을 우리는 계속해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스스로 지혜롭다고 여기고 그렇게 행동하나 썩지 않는 하나님의 그 영광을 썩어 없어질 사람이나 새나 기어다니는 짐승이나 동물의 우상으로 바꾼 그 인간들의 모습, 우리의 모습을 우리는 보고 있죠.
여러분, 이들은 창조주 하나님을 느끼지 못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자신을 보여주시는, 자기를 드러내시는 또 하나의 방법을 허락해 주시는데요. 오늘 보면 칠 절에서 십 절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해서 영혼을 되살리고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해서 어리석은 사람을 지혜롭게 만들며 여호와의 율법은 올바르니 마음에 기쁨을 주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전해서 눈을 밝혀줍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신성한 일이라 영원히 지속되며 여호와의 판결은 참되고도 의롭습니다. 이는 금보다 순금보다 더 귀하고 벌집에서 뚝뚝 떨어지는 꿀보다 더 답니다.
바로 율법으로 대표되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시편 십구 편은 시편 일 편, 시편 백십구 편과 함께 하나님의 율법을 노래하는 토라시, 율법시로 분류됩니다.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정확하게, 명확하게 알 수 있게 됐습니다. 이제는 말도 없고 언어도 없고 들리지 않는 그런 소리가 아닙니다. 말과 언어로 우리가 들을 수 있도록, 우리가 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율법을, 하나님의 말씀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분명히 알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 율법에 대해서 다윗은 노래합니다. 율법, 증거, 계명, 경외, 판결 등의 많은 표현을 사용하며 이야기하고 있죠. 특별히 여러분 시편 백십구 편을 보면 매 절마다 율법의 다른 이름을 가지고 율법을 선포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이 노래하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 율법은 어떻습니까? 이 율법은 완전하고 확실합니다. 올바르고 순전합니다. 신성하고 참되며 의롭습니다. 그리고 이 율법은 우리의 영혼을 되살리고 어리석은 사람을 지혜롭게 합니다. 우리 마음에 기쁨을 주고요, 우리의 눈을 밝혀줍니다. 그리고 이 율법은 영원히 지속된다라고 찬양하고 있죠. 여러분, 율법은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셨기 때문에 선한 것입니다. 우리가 경계해야 되는 것은 율법이 아니라 율법주의, 율법에 매이고 율법으로 사람을 판단하는 그 율법주의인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셔서도 율법을 폐하신 것이 아니라 사랑으로 율법을 완성하셨습니다. 그렇게 율법은 소중합니다. 다윗은 이 율법의 가치가 금보다, 순금보다 더 가치가 있고 꿀보다 더 달다고 이렇게 고백하죠. 그럼 쉽지 않은 고백입니다. 순금을 최고의 가치라고 여기는 이 세상에서는 우리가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을까? 여러분, 우리는 고민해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이 율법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 율법을 통해 하나님을 보여주셨고 하나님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율법을 지금도 우리는 붙잡고 있습니다. 이 율법이 우리에게 있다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요, 우리가 이 율법을 듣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말과 언어로 쓰여진 하나님에 대해서 보고 듣지 않는다는 거죠. 왜요? 율법이 순금보다 가치 있게 여겨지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꿀처럼 달게 우리에게 느껴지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자연을 통한 일반 계시와 율법을 통한 특별 계시를 통해 하나님에 대해 알게 된 우리는 다윗과 같은 고백을 하며 그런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오늘 다윗의 고백 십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을 함께 듣고 우리도 고백하면 좋겠습니다.
주의 종들이 이것들로 경고를 받아 이를 지키면 큰 상이 있습니다. 누가 자기 실수를 낱낱이 알 수 있겠습니까? 내게 감춰진 잘못을 깨끗하게 하소서. 또한 주의 종이 알고도 죄 짓는 일이 없게 하시고 그 죄가 나를 지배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러면 내가 흠이 없게 되고 큰 죄에서 결백할 것입니다. 오 여호와여, 내 반석이여, 나를 구원하신 주여, 내 입의 말과 내 마음의 묵상이 주께서 받으실 만한 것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다윗처럼 우리도 하나님 말씀이 들려올 때 돌이켜야 됩니다. 잘못해서 돌이켜서 주님의 길에 서야 되는 것입니다. 마치 시편 일 편에 나와 있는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사는 복 있는 사람의 모습과 같이 말입니다. 시편 일 편 일 절 이 절 말씀입니다. 복이 있는 사람은 악한 사람들의 꾀를 따라가지 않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으며 남을 업신여기는 사람들과 자리를 함께 하지 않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고 그 율법을 밤낮으로 깊이 생각하는 자로다. 아멘. 여러분, 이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로 결단하고 하나님께 내 죄를 깨끗이 하시도록 하나님 앞에 죄 짓기 원하지 않습니다. 죄가 나를 지배하지 않도록 나를 도와달라고 고백하며 기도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 삶의 반석이 되시고 구원하신 그 주님께 내 말과 내 마음의 묵상이 올려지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받으실 수 있는 것 되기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어쩌면 오늘 본문의 십사 절은 전체 모든 시편의 결론과도 같은 말씀입니다. 시편 일 편의 고백처럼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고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삶을 살아갈 때 내 삶을 통해 나오는 내 말과 내 마음의 묵상이 하나님께 올려지는 찬양이 되고 하나님을 향한 영광으로 올려지기 원합니다. 이런 고백이 우리에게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이 시편을 보면서 떠오른 찬양 한 곡이 있었습니다. 놀라워라 주의 은혜라는 그 찬양인데요. 그 가사가 이렇습니다. 한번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아침이 오면 해가 떠오르듯이 내 영혼 주를 바라봅니다. 어둠 속에 지쳐있는 내게 말씀으로 보여주신 주님의 음성, 놀라워라 주의 은혜, 변함없는 영원한 사랑, 놀라워라 주의 능력, 한 번도 나를 포기하지 않으신다 하시네. 아멘. 여러분, 기회 되시면 이 찬양 검색해서 한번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부어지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 그 반응, 그 기쁨이 우리에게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나의 이 말과 내 마음의 이 모든 묵상이 하나님께 올려지는 찬양 되길, 나의 삶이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지금 내가 하나님을 알고 있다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이 나에게 있고 나를 구원해 주셨다는 것 또한 알고 믿고 있는 것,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알려주셨고, 하나님께서 믿음을 선물로 주셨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 하나님, 이제는 자녀답게 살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이 들려질 때마다 그 말씀대로 살기로 결단하오니 오늘 내 삶의 모든 말과 마음의 묵상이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와 찬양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겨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